사랑의 전설이 깃든 타이완 아리산 풍경구는 많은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명소입니다. 최근 이곳 도로가 십팔 호 사랑 실크로드로 부상하면서 더욱 많은 커플들이 이곳을 찾아와 관광객이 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예!
즐거운 사진 촬영이 한창인 이곳은 바로 사랑의 전설이 깃든 타이완 아리산 풍경구입니다. 최근 이곳에는 사랑 관련 경관들이 더 많이 늘어나면서 관광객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거친 들판에 여섯 개의 사랑 조형물들이 들어섰고 영원한 사랑을 상징하는 다리 등 낭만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경관들이 늘어나면서 웨딩 촬영을 하는 예비 신랑 신부는 물론 많은 젊은이들이 몰려와 이곳에서 사랑을 꽃피우고 있습니다. 낭만적인 초원과 신비로운 운해 그리고 사랑 전설이 깃든 아리산은 매달 몰려드는 관광객이 십칠만에 이르는데 십팔 호 사랑 실크로드로 부상하면서 매달 관광객이 십구만 명으로 급증했습니다.